오늘 카페도 가고, 아니 오늘 뭐냐 방에 앉아서 방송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숙취도 깰 겸. 음, 러빙이도 안녕. 똥브레도 어서 약간 번호 달라고 했는데 이제 집 번호 알려줘야지.
그 약간
집 번호 공이 구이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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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나 선물을 뭔지 몰라가지고. 아니 이거 백오십 개인데? 아니 뭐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뒤에 카페 여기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사람 여기 꽉 찼네. 나였으면 윤진. 미안합니다. 그만할게. 음. 사랑하는 사람. 미안합니다. 어, 여러분 이거 보정이 다 풀리는데? 큰일 났네. 어. 리르스타? 잠깐만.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미안합니다. 목소리가 맛이 갔어. 해줄 거야. 달달해? 오늘 약간 영통한 느낌.
오, 뭐야?
러빙아, 러빙아, 감사합니다. 러빙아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손편지? 근데 러빙이한테 사실은 손편지 쓰고 싶어.
편지?
손편지. 왜냐면 그 뭐지? 손편지는 몇 번 안 써가지고 지금 우리 와우 말고는 안 써서 순댓국 먹어야겠다. 여기 곧 다 닫는데요.
아, 아, 훈이 오빠는 어디 가서 어디 뭐 했대? 하는 순간 그런 게 어디 있어? 이걸 왜 하냐고. 아니, 그게 나도 그게 싫은데.
혹시 저만 찍으면서 밥 좀 먹어도 될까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왜냐면, 어, 와이프가, 어, 좀 나중에 이렇게.
어, 어, 네네.
아, 내 상태가 중요한 거지. 근데 나는 누구는
여기 안 까였다.
내 입장 자체가 존나 열받아. 아니,
뭐 먹을까?
어.
네, 감사합니다.
내, 내, 내 친구는 너 A를 했대 이러면은, 아, 그래? 그럼 너는 C까지 다 해.
뭐야? 뭐야, 여러분들 이쁜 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다 해? 어, 예,
윤진아, 맞지?
뭔지 몰라.
윤진아, 맞?
좋아 순댓국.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내 와이프나 애기는
앞에 아저씨들 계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근데 예쁜 거 많이 나왔다.
근데 나도 진짜 싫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해장이라니, 어?
나 이제 확실히 이해.
기가 막히는구만. 여기 알려줄까, 신아?
이거는 지우는 게 나아.
<laughs> 손님인 척?
아니야 아니야.
지워도.
아니 아니 지훈이. 아니 아니야 지훈이 마.
그럼 이제 신이 딱 그러겠지. 나갈 때쯤에 이제 저쪽에 계신 코트 입은 남자가, 남자분이 계산하셨습니다.
하지마.
그냥 합성가지고 전라북도 <laughs> 전라북도래.
네,
내일 일요일.
사장님, 여기 참이슬 하나 주세요.
너? 나 이제 올라올까?
우리 라라가 또 저희 라라가 매니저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희 매니저 봐주잖아요. 또 이렇게 방송 재밌게 해주려고 저렇게 장난을 또 우리 라라가, 어? 음.
뭐야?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또. 난 너무 듬직해.
많이
어, 진짜로. 음.
내가 해줄게.
나 진짜 너무 듬직해.
이, 여기 골반
진짜 나 지금 계획이 다 있어. 음, 오늘 딱 계산하고 나가기 직전에 음, 한마디 하고 튀려고 기다려 내가.
치골을 여기를 시골 자체를 존나 오래 걸려.
알았지?
지혜인데
거참 다른 한 캠메라 모두 결정면이 거지돼서 못 오기예요. 거지돼서 못 오기 다다. 음, 무조건 후자. 이거 뭐 묻고 따지지도 않죠. 어.
사월? 유월?
우리 효리가. 아, 한마디 한마디? 알았어. 저, 저 아저씨들 조용히 하세요. <laughs> 음. <laughs> 웃겨? 한마디 했지, 봤지? 봤지? 음. 어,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아니, 사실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이거 좀 귀엽다. 좀 귀엽다. 이거 뽑을까요? 잠깐만 여러분, 나 후면 카메라로 바꾸고 올게. 오천 원 flex. 오천 원 flex 합니다. 이거 이 커카. 화이팅. 이거 왜 이거 하지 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왜 아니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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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금 좀 됐는데? 네. 옆에 있는 걸 쌓자고? 오! 아, 이거, 아. 잠시만. 쌓아서 해야 된다고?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간다! 어. 너무 아까운데? 머리를 공략, 아주 그냥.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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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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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 와, 와, 진짜 잘 잡았는데, 와. 와, 진짜 잘 잡았는데. 좋아, 마지막 다섯 번.
아니요, 이거 감이 왔어요, 누나. 이거, 이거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오? 오? 뭐야? 뭐야, 나 이거 뽑은 거야? 나 이거 뽑았어. 아니, 난 고수니까 일단 넣어놓고, 어, 넣어놓고. 가자, 가자, 가자. 자신감 생겼어. 난 고수니까. 원래 이거 알죠? 머리랑 같이, 같이 가자. 아, 이거 그냥, 그냥 놓는 것 같다. 아니야, 다 왔어. 자, 여러분 뽑았어요, 뽑았습니다. 머리를 공략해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작은 거, 작은 거. 아, 너무 귀여워요. 가자, 가자, 가자. 이것도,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누르면은 뽑죠. 잠깐만. 아니, 이 집게가 얘 빵댕이보다 작은데? 아니, 궁뎅이보다 작아. 아, 이게 말이 돼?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로. 아니, 이 궁뎅이보다 위에 있는 거? 이거, 이거. 멀리 있는 거? 어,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뭐 잘못돼, 고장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멀리 있는 거? 오, 오, 오. 아, 여러분 저 알았어요. 아니야, 뽑을 수 있어. 내가 뽑아줄게. 봐봐, 봐봐. 나 뽑아줄게. 어, 고리 걸어서 뽑아줄게요. 아, 이거 이렇게 뽑는 거네. 뽑아줄게, 뽑아줄게. 아, 이거 공략법이 있었네. 이거 뽑았어, 바로. 공략 딱 잡고, 아, 오, 저걸 딱 잡을 수 있어. 잠깐만. 뽑았어, 뽑았어. 이게 뽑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짜, 진짜 그러지 마라. 아니, 뽑았어, 여러분. 가자. 가자. 이게 고리를 걸어야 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아, 와, 저게 막, 어, 걸었다. 어. 잠시만요.
말소가 없어진 비니비니. 맞아요. 그럼 여러분 봤죠? 내 실력. 어때요, 여러분? 우리 보라 누나 사장이래, 사장. 어때? 신아, 내 친구를 소개할게. 오늘 아까 밥 먹다가 헌팅했어. 밥 먹다가 헌팅했어, 나.
나 립밤 잃어버렸어요, 여보. 여러분. 나 립밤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어, 여보야, 나 잃어버렸어. 저기인가? 몰라, 아까 밥 먹는데 두고 왔나?
응, 다 찍었어. 신아, 안녕. 코카 벌컥 했어. 이거, 이거, 코카 이거. 이거 했어. 예뻐요? 코카랑 같이 찍었어. 어, 나 목도리 안 챙겼어. 어. 아, 아, 비닐, 비닐 없지?
어, 오늘 방송, 오늘 너무, 너무 비제이였다. 음, 오늘 너무 비제이였다. 여러분들 좀 어색했죠? 제가 너무 비제이 같아가지고 오늘. 어, 인형. 어, 내 인형. 나 인형 어디 놔뒀지? 어, 미안합니다, 여러분. 나 인형. 어떡해. 어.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우리 팬,
<laughs> 사실 우리 팬들만 챙겨야 된다는 귀한 마인드 잘 봤어요, 형님. 그쵸? 이게 비제이의 자질이죠.
음. 사쿠란보? 사쿠란보, 아니, 그럼. 사쿠란보가 어려워? 다 해보라, 미안해. 야, 나 미안하다. 아, 미안해. 이거 지금, 미안하다. 이제 관광버스 춤 안 보여? 관광버스 춤 안 보여, 지금?
아, 아까 캡처하기? 어, 좋아요. <laughs> 왜 못생겼어? 닮았어?
안색이 왜 저러냐.
응. 너무 잘한 미니야. 귀여워. 예뻐요, 누낭이?
방송 야방이었는데 또 많이 와- 야방 키면 사람 많이 오는 것 같네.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오늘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 우리 외, 모, 모, 외모, 어? 우리 이분 감사합니다. 자주 봬요.
아이고, 뭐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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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다들 오늘 바로 주무세요. 바로 주무시고 좋은 밤 보내시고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야방 종종 한 번씩 할게요. 인형 뽑기면 즐거웠다, 그죠? 저 오늘 방셀 찍고 자야 돼가지고.